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맨큐의 거시 경제학 챕터 10장 이번 시간에는요, 사례 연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270페이지고요. Case study 생산성 원천으로서 성공적인 경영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 아니 우리가 지금 국가가 성공하는 거를 살펴보는데 국가가 성공해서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 요걸 보는데요. 이 국가 안에는 많은 기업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결국 사실 기업들이 성공을 하게 되면 그게 바로 국가의 성공과 연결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기업도 하나의 그 자그마한 소단위의 국가라고 본다라고 하면은 기업의 성공 원인을 살펴봄으로써 국가의 성공 원인과 같이 한번 비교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거의 첫 번째 단락에 가보시면 국가의 성공이 차이가 난다, 성장이 차이가 난다. 이거는 소득이 차이가 나는 거 알 수가 있는데 이거에 대한 원천을 살펴볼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동일한 국가 내에서도요, 성공한 기업이 있고 실패한 기업이 있단 말이지. 그래서 더 안쪽으로 마이크로적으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기업이 성공했을 때 그 성공과 관련된 경영에 어떤 관례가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특징을 한번 찾아서 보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단락 한번 볼게요. 일부 기업들은 운영이 잘 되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다른 기업들도 존재하게 되고요. 운영이 잘 되는 기업은 최신의 작업 방법을 선택하고, 그래서 이게 성공한 경영의 관례 한번 살펴보면 최신의 작업 방식을 우리가 사용을 하게 되고요. 더 나아가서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근로자들의 성과를 평가하고 성과에 대한 도전적이지만 합리적인 목표를 설정합니다. 그래서 근로자들에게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거죠. 정확하게 평가하고 그리고 합리적이고 reasonable한 어떤 목표를 제시해준다. 약간 뭐 경리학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또한 근로자들에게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하게 됩니다. 동기부여. 이러한 기업들이 이제 잘 되고 성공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271페이지 세 번째 줄 볼게요. 니콜라스 블룸을 비롯한 몇몇 학자들은 자신의 영향력 있는 연구를 통해서요, 성공적인 경영의 중요성과 그렇지 못한 기업들 case study를 했습니다. 자, 대상은 4개국의 국가, 4개의 국가를 대상으로 해서 732개의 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해당 기업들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질문을 하고요. 어떠한 경영 관례에 입각해서 이렇게 성공을 했는가? 그거를 살펴보고 있네요. 그래서 예를 들어 업적에 기초해서 종업원을 승진시킨다든지 아니면 기업은 근무한 연수에 기초해서 종업원을 승진시킨다든지, 그냥 종업원들을 승진하게 되는 방법을 업적 성과냐 연수냐 뭐 등등 그런 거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나 살펴봤다는 것입니다. 자, 이거는요, 전제 조건이 당연히 뭐냐면 기업들 성공했을 때 기업들 간에도 이질적이다라는 걸 전제로 깔고 있는 거야. 이질적인 기업들이 존재한다. 이렇게 전제를 깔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4개 국가는 어떤 나라들 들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요. 두 번째 단락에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미국 이렇게 있고요. 독일, 프랑스, 영국 이런 식으로 국가를 정해가지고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 한번 보니까 평균 등급 상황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앞에 있는 것 순서대로 높았고요. 다음에 국가들 사이의 편차 중 많은 부분이 경영이 엉망인 기업들이 만연해 있다라는 사실에서 비롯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랑스나 영국이 좀 뭔가 전체적인 평균 성적이 낮았는데 성과가 이게 말 그대로 꼬진 기업들이, 엉망인 기업들이 다수 분포해 있다. 이렇게 포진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음 단락에 한번 가보시면은 자, 경영의 등급이 해당 기업의 성과 측정지랑 또 상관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경영이 잘 될수록 그럴수록 뭔가 성과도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성과라는 것은 뭐라고 얘기를 평가를 합니까? 하면은요. 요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성공을 했다라는 거 평가, 뭐 기준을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기업이 성과를 제대로 잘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는가? 이걸 보면요. 자, 그래서 세 번째 단락 두 번째 줄에 한번 보시죠. 경영이 잘 이루어진 기업은요, 더 많은 매출액과 이윤, 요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요걸 성과의 측정치, 지표로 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성공적인 경영이 이렇게 바람직한 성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 알게 됐는데, 아니 근데 왜 모든 기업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뭐 그렇잖아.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자기가 목표로 하는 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면 좋은 성과를 거둘 것이다. 뻔히 아는데 왜 열심히 안 할까? 뭐 그런 얘기랑 비슷해요. 자, 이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한번 보시면 엉망인 경영, 여기 보시면 엉망으로 경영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네, 요거를 한번 봅니다. 첫 번째 한번 볼까요? 자, 엉망으로 하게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세 번째 줄 볼까요? 경쟁이 결여되어 있다. 그러네. 국가 내에 경쟁이 없어가지고 뭐 우리 뭐 경제학에 얘기하는 게 늘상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경쟁이 있어야지 사실은 그 개별 기업 입장에서는 스트레스를 받겠지만은 말 그대로 최선의 능력을 끌어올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경영이 엉망으로 이루어지는 기업은 치열한 경쟁으로부터 보호를 받게 되면은 해당 기업의 경영인들은 결론을 거의 끌어내지 않는 상태, 손실이 드러나지 않는 거야. 엉망으로 하게 되면은 손실, 매출액 이런 것들이 뚝뚝뚝 떨어지고 손실이 발생하게 되는데 손실이 은폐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경쟁이 치열하면 자기의 성과나 이런 것들이 손실이 안 좋게 되면 퇴출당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렇지 않게 된다. 그래서 은폐되고 파산이 없는 거야. 파산이 없어. 이렇게요. 오케이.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경쟁 시장에서 성공적인 기업들이 생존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뭐 그냥 경제학적으로 봤을 때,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개방을 통해 가지고요. 우리가 무역을 통해서 개방을 통해서 경쟁을 우리가 확보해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요. 잘못된 경영이 지속되는 두 번째 이유는 상속과 관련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가족 소유 기업 같은 경우에 가족 소유 기업은 기업의 장자 상속 이런 것들이요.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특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장자를 최고 경영자인 CEO로 임명하게 되는 전통이 담겨져 있는데 이 전통에 따르면 원래 가장 적합한 자질이 있는 사람에게 후계자로 물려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많게 되고요. 출생 순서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상속 후계자가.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내가 태어난 게 뭐 늘 그렇듯이 첫째로 태어났다. 그럼 가만히 있는 거야. 뭔가 더 열심히 할 유인이 없어요. 이 회사는 내가 물려받을 것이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근데 이런 것들이 어느 나라에서 특히 많이 있다? 여기요. 영국과 프랑스의 그런 장자 상속제 특성이 좀 더 많이 있다. 그래서 영국과 프랑스 같은 경우가 이게 많이 있는데 노르만 거기 보시면 맨 마지막 줄을 보시면 노르만의 전통이 오랫동안 지속되어 있는 게 아닌가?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르만족의 전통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핵심적인 요 경영 관리상의 차이를 통해 가지고 어떤 나라들의 그 기업들이 다른 기업들을 연구해 가지고 어떤 국가가 다른 국가보다 더 훨씬적으로 성공하게 되었다라는 그러한 이유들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기업 case study 연구이긴 하지만 성공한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을 비교함으로써 국가 간의 생산성의 원천, 그거를 한번 살펴봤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뭐 논문도 밑에 레퍼런스 있으니까 한번 참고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